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지방법원 정식 등록업체 의정부 협선 법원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 의정부시 고산동에 소재하는 환지 예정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와서 앞으로 지구단위 계획으로 의정부시 고산동 정자말 지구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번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경기 의정부시 고산동 639번지고요. 환지로 예정된 지역은 단독 12블록 1로트라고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토지 면적은 66.9평, 건물은 약 60평 정도가 감정으로 잡혔는데요. 지금은 음식점으로 이용되던 건물은 의미가 없어져 보입니다. 전부 다 이렇게 철거가 된 거는 아니지만 거의 영업은 하지 않는 상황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이 되어서 의정부시 고산동 정자말 지구라고 그러는데, 환지 예정지는 단독 12블록 1로트라고 얘기했습니다. 자세한 도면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에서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협선을 치시면 동일한 지금 유튜브로 올리는 물건과 동일한 내용이 조금 더 문서화된 부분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환지로 예정된 지역의 토지는 다소 줄어들었습니다. 권리 면적이라고 그러는데 약 54평이 배정을 받았고요.
4m 도로에 접해 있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로 땅을 받게 돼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지금 경매 진행 중인 토지의 면적은 66.9평이지만 환지 예정지에 대한 부분은 약 54평을 배정을 받았습니다. 환지로 받게 되는 토지 옆으로는 4m 도로가 계획이 되어 있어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깃발들도 보이고요. 토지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막 파헤쳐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위치는 경기 의정부시 고산동 639번지고요. 고산초등학교를 지나자마자 바로 보입니다. 골목으로 조금만 들어오면은 지금 이렇게 촬영하는 장소가 보입니다. 원래는 닭백숙 같은 음식점이었었는데 지금은 의미가 없습니다. 본 경매 물건은 순수하게 환지에 대한 권리 면적 몇 평이냐, 그 다음에 토지의 용도 지역이 무엇이냐, 그 다음에 어디에 배정이 됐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환지 예정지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그대로 똑같고요. 용도지역은 단독 12블록 1로트라고 도면에 나와 있습니다. 4m 도로가 지나가고요. 그 옆으로 접해 있는 대지로 봤습니다. 지금 주변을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의정부시 고산지구고요. 아파트가 이미 입주가 된 것들도 있고 굉장히 많이 아직 짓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의정부 민락지구 이런 식으로 고산지구도 굉장히 많이 아파트를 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듀클래스라든지 라피엔이라든지 지식산업센터, 즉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그러죠. 그것들도 굉장히 많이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의정부 교도소 있는 라인이죠. 의정부 법조타운이 예정이 돼서 2025년경에 시작을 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울러 그 앞쪽으로 의정부 산곡동이라고 그러죠. 그쪽에도 대규모 복합문화융합단지가 조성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고산동 쪽이 굉장히 이렇게 아파트라든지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많이 지어지는데, 여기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단독으로 뭔가를 지을 수 있는, 즉 단독주택 겸 뭔가를 좀 지을 수 있다면은 상당히 메리트는 있어 보이는 토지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감정가가 3억 9,800만 원으로 잡혔습니다. 3억 9,800만 원. 신건에 임장을 나왔고요. 11월 15일에 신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예정으로 있습니다. 평소 이 고산동 쪽에 토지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적극적인 검토를 해보는 것도 좋아 보여서 신건에 나왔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환지로 예정된 지역의 토지 시세를 먼저 파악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인근 부동산이라든지 현지에 오셔서 환지 예정지가 어느 정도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지 파악을 하신 이후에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